충성! 오늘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형님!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 그 요런 그 브이포에 또 요런 이벤트들이 많이 없었는데 우리 도리 형님께서 또 이렇게 적극적인 이벤트 지원을 또 감사를 드리고 형님의 또 은혜에 보답을 하려면 또 싸게 잘 뽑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맥버지가 오늘 얼마나 도와주느냐, 예, 그 정도 한번 사이즈 확인해 볼게요. 예, 진짜로. 형님 요거 다 바꿀게요. 일단 칠백구십일 개. 아니야, 오백 개만 해봐. 아니야, 아니야, 오백 개만 해봐. 야, 설마 첫 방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설마 여기서? 에이, 설마. 설마. 에이, 그럴 리가 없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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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나쁘지 않아. 어차피 뽑기로 했기 때문에. 어? 자, 이렇게 할게요. 지금 이번에 이십 회 연속 한번 가볼게요. 제가 이십 회 한번 갈라고 원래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나이스. 어, 동상 나이스. 동상 계속 나오면 돼. 등, 동상만 나오면 돼. 동상만 나오면 돼. 계속 괜찮아. 괜찮아. 동상. 지금! 좋을 텐데, 그죠? 아이씨. 지금 나올 때 됐어. 한번. 하나 줄 때 됐거든요? 동상 나쁘지 않아. 잠깐만, 이거 우리 동상 몇 개 있지? 동상을 좀 찾아놔야 되겠다. 육십삼 개? 육십삼 개 오케이. 어, 육십삼 개 오케이. 원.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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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몇 개 남았지? 이만 구천 개니까 이백구십 개. 일단은 이거 안 받고 이백구십 개로 한번 끝내볼게요, 여러분들.
동상 줘, 동상.
야, 구십사 개? 지금 구십사 개예요. 삼분의 일 모아 삼분의 일. 그러면 지금 총 몇 개야? 백이십 개네요. 예, 백이십 개니까 사이즈가 좀 나오긴 해요. 그죠? 뽑아볼게요. 계속. 대성공 뜨면 두 개 나온다고? 진짜야? 형님 이거 오든 좀 제작 좀 할게요, 형님. 만들어볼게요, 일단. 쓰리, 투, 원. 오십 개만. 오십 개만. 제발. 오십 개만. 오십 개만. 오십 개까지만. 오십 개까지만. 야, 대성공 열네 개인데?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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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 지금 몇 개야, 총? 백삼십육 개 뭐, 한 칸 옆에 가는 거 진짜 거짓말 좀 약 올리는 것 같아. 거짓말이 아니라. 아우. 지금 티켓만 구백 장째예요. 예, 티켓만 구백 장째입니다. 형님, 죄송한데 아까 제사 지냈어요. 물 확실하게 뜯어놓고 제가 그 절 한번 하고 기도까지 싹 다 한 다음에, 예, 깔끔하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자.
아, 여기 이쪽, 이쪽 라인에 뜨면 안 뜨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이쪽 라인에 뜨면은 뚫어봐, 뚫어봐. 단단히 부셔봐. 벽을 부셔봐, 태쿤아. 니가 할 수 있잖아. 자, 요렇게 딱 육십만 개 요렇게까지만. 예. 어차피 이거는 이거 써야 되는 거잖아, 맞죠? 예, 오백 개 미리 바꿔놓을게요, 형님, 형님들. 이런 거 할 때 쓰는 부금이 있어. 적당한 타이밍에 직황 누르라고 기다려봐. 그럼 한번 해볼게, 이번에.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도리 상표님 별풍선 백칠십구 개 감사합니다.
나와라!
나올 때 돼서 태쿤아 믿어본다.
제발. 삼백칠십사 개 안에서 나오면은 괜찮거든요, 형들. 왜냐면 깡잼은 잼은 다른 spec up 할 때 쓰면 되는 거니까. 근데 gem 충전할 때 그 티켓 나오는 거 이 티켓만으로 뽑으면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결국엔 그게 중요해요. 중간 체크 한번 갈게요. 넥바지 한 번만요. 백오십 개에다가 열 개. 어? 잠깐만, 사이즈 한번 볼까 또? 아니야, 아니야. 조금 더 돌려보가. 비결 한 번 더. 에, 비결 한 번 더. 아니, 축 좀 지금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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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축장신구 주문서는 진짜 선 넘긴 한다. 어. 오백 개 한번 놀, 오, 아, 이백오십 개구나. 이백오십 개구나. 저 그러면은 이거 시원하게 천 개만 한번 돌려볼게요, 형님. 천 개, 이십만 잼만. 어떠세요, 형님? 천 개. 아니지, 오백 개, 오백 개. 아니다, 천 개. 그래, 천 개. 천 개 사십만 gem. 싹, 아, 싹은 아니고, 형님, 싹은 아니고요. 사십만 gem만 한번 녹여볼게요. 아니, 이게 어쨌든 간에 지금 그, 잠시만요. 이게 뭐 어떤 사이즈냐면, 지금 백팔십사 개가 있어요. 백팔십사 개. 사십만 gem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사십만 gem. 음. 뜰 때까지 제로투 형님? 뜰 때까지, 오케이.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아, 그거. 아니, 춤추다 말고 나오면 레전드잖아, 솔직히. 맞잖아요.
표정에 먹고 살기 힘드네 십팔이라고 써있네.
길배 아가리 싸려. 근데 또 엉덩이 부분을 주로 봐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맞죠? 하! 사실 저기 도리 형님이 어 이렇게 태쿤이 컨텐츠 한번 주려고 이렇게 해주신 거니까 여러분들 어, 너무 저거 하지 마시고 <laughs> 응원이나 좀 해주세요. 에, 이게 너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진짜. 이게 지금 중간에 한번 나와주긴 해야 되거든. 예, 삼백 전에 하나가 나와야 삼백으로 제작을 해버리는 사이즈가 나오는 거야 솔직하게. 원래 삼백까지 모으는 건 맞아요. 맞는데 그 전에 뽑기에서 한번 번개가 딱 쳐줘야 돼.
아, 이거 백십만 점 안 나오는 건 좀 너무 선 넘었는데? 지금 걸음 거의 한 이미 이천 이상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나와야 되는 거거든. 카드 부정 사용 의심. 형님 오늘 여, 오늘은 요거 여기까지 딱 저 하시고 이십오일날 마무리 하시죠 형님. 아니 아니 아니. <laughs>